민기린입니다. 오늘은 제가 샤워하고 나서 쓰는 루틴 중에 마스크팩이 있는데 요즘 쓰고 있는 마스크팩 하나를 소개해드리려고 그래요. 종류는 세 가지가 있는데 저는 콜라겐을 우선 되게 이 제품으로 많이 사용을 해봤었고 콜라겐뿐 아니라 여러 가지 세 가지의 종류가 있어요. 세 가지의 종류가 있는데 어, 콜라겐, 허니, 히노끼 이렇게 세 개의 제품이 들어있고 이번에는 세 개 다 들어있는 제품을 써봤어요. 이전에는 콜라겐 제품으로 이 제품을 써봤었는데 되게 만족스러웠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세 가지 제품 모두를 사용해보기로 했어요. 샤워하고 나서 피부케어 정리를 하고 마스크팩을 붙여야 되잖아요. 전 토너 패드를 이렇게 좀 붙여놓고 한 삼 분 지나면 이제 닦아내고 그리고 팩을 하거든요. 음, 보통 저는 팩을 밤에 하는데 밤에 마스크팩을 하고 나서 활동할 수 있는 게 좋아요. 뭐 책을 읽는다든지 뭐 요리를 한다든지 라면을 끓인다든지 뭐 다른 걸 할 수 있는, 누워서 마스크팩 하고 있는 게 되게 지겹거든요. 지루해서 그런 마스크팩을 좋아하는데 어, 에센스 양이 되게 풍부해요. 세 개 종류 다 풍부한데 흘러내리는 것도 없고 마스크팩이 얼굴에 착 달라붙어 있어서 활동하기도 좋아서 오늘 한번 소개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리는 마스크팩 삼 종이에요. 이거는, 어, 여기서부터 콜라겐, 허니, 그리고 얘가 히노끼예요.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저는 콜라겐을 이 제품으로 한 다섯 개 정도 써봤, 다섯 장을 써봤거든요. 근데 만족스러워서 어, 되게 괜찮은 마스크팩이다 하고서 한 다, 그때 다섯 장인가를 썼는데 이번에 모든 종류를 다 써보게 됐어요. 그런데 이 제품들이 에센스 양이 충분한데 흘러내리지 않아요. 그래서 그게 피부에 달라붙어서 마스크팩을 하면서 활동하기 좋고, 그리고 콜라겐은 탄력 강화와 미백 주름 개선 기능이 좋다고 하죠. 그리고 허니는 마누카 꿀이 들어있어서 그 성분을 통해서 영양 강화와 미백 주름 개선 기능성 성분을 피부에, 어, 도움을 줄 수 있어요. 그리고 히노끼는 마스크팩에서, 음, 뭐랄까, 음, 편백향? 편백향을 느낄 수 있는 제품이고 대나무 유래 시트라서 시원한 느낌도 들고, 어, 시트지가 되게 얇은데 뭐라고 찢어지지 않아요. 그래서 얼굴에 붙일 때 이렇게 뭐 당기거나 이럴 때 막 이렇게 늘어나서 찢어지거나 그런 경우도 있는데 찢어지지 않고 되게 잘 사용을 했던 제품이에요. 그래서 이 제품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저는 콜라겐은 많이 써봤던 제품이라 그리고 제일 이 세 개 중에서 되게 많은 분들이 리뷰를 제일 많이 하신 제품이어서 저는 히노끼 시트 마스크가 좀 히노끼라는 단어가 들어있는 마스크팩이 이렇게 흔하지 않잖아요. 그래서 저는 히노끼를 먼저 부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허니 시트 마스크까지 사용을 해봤는데요. 우선 이렇게 마스크팩을 붙였을 때 이렇게 탄력 있게 쫙 달라붙어 떨어지지가 않아서 다른 것들을 할 수가 있어요. 생각보다 마스크팩을 하고서 할 수 있는 집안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았어요. 핸드폰으로 영상을 보거나 영화를 또 볼 수 있고 만화책을 보거나 설거지도 할 수 있고 그리고 밀린 빨래 접기나 그리고 세탁기 돌리기 그리고 청소기까지도 돌릴 수 있었거든요. 그래서 얼굴에 밀착이 착 잘 돼서 이러고서 이것저것 할 수 있어서 좋았고 성분 자체도 마음에 들고 에센스 양이 정말 풍부한데 이렇게 잘 떨어지지 않는다는 거. 그래서 저는 저녁에 머리 감고 샤워까지 한 다음에 이 마스크팩 하나 붙이고 집안에서 못한 일들을 마저 하고 있어요.
자, 오늘도 저는 마스크팩을 붙이고 자러 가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